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블유에셋 1인GA 익산센터장 국형호입니다. 어, 이제 소환대한도 지나고 어, 날씨가 많이 풀렸습니다. 에, 입춘도 이제 다가오는데요. 어, 입춘 백일이라고 하죠. 어, 여러분들 어, 가정에 큰 행운이 에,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이번에 그 찍을 영상은 음, 더블유에셋 1인지에 대해서 올려드릴까 하는데요. 어, 많은 분들이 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고 관심을 또 많이 가져주시고 어, 걱정도 많이 해주시는데요. 어, 이 자리를 빌어서 어, 관심 가져주시는 모든 분들께 예, 감사드립니다. 어, 먼저 제 소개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는 현재 음, 익산 센터장으로 어, 근무를 하고 있고요. 음, 이십칠 년째 영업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보험 영업은 십칠 년째 하고 있습니다. 어, 그동안에 손해보험과 생명보험, 어, 지에이를 어, 두루 경험하면서 어, 많은 인프라를 확보했고 또 다양한 경험과 노하우 그리고 이제 공부도 많이 해서 많은 자격증도 가지고 있는데요. 어, 보험에 대한, 어, 관련된, 에, 지식이라든지 상품에 대해서는 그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다고, 어, 나름 자부합니다. 또한 지금까지 이제 성실하게 해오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에게, 에, 어, 보험 관련해서, 어, 많은 보상도 많이 나가고 또한 지금도 현재도, 어, 보상 사례라든지, 예, 또한 보험 문의들도 많이 하고 계셔서, 어, 감사드리고요. 또한 보험에 관련된, 에, 여러 가지, 예, 문의가 있으시면, 어, 저에게 문의해 주시면 또한, 어, 성실하게 또한 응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1인지에이에 대해서 궁금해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혹시 이제, 어, 지금 이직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나 또는 이제 계획하고 계신 분들 계시면 이 영상을 보시면, 어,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방송에서, 어, 할 수 없는 얘기들도 있으니까요. 어, 만약 더 어, 세부적인 내용을 알고 싶다고 하면, 예, 저에게 전화 주시거나, 어, 댓글 남겨주시면 언제든지, 어, 성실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화면은 저희 그 더블유에셋의 그 메인 화면인데요.
먼저 이제 판서를 좀 하면서 할게요. 어, 이 지에이라는 것은, 어, 제너럴 에이전시를 뜻하죠. 그 제너럴 에이전시는 이제 법인 대리점인데요. 어, 그 앞에 일 인이 붙어 있잖아요. 이것은 이제 예, 독립법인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있는, 어, 지에이와 구조가 시스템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내세우는 가장 큰 특징은, 어, 최고의 수수료를 보장한다는 거죠. 어, 그리고, 어, 퇴사 후에도 잔여 모집 수수료를 지급한다는 게 이제 큰 차이점이고, 거기에 이제 그 소개 수수료라는 항목이 이 소개 수수료를 지급하는 것이 예, 다른 회사와 큰 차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화면에 이제 우리 조병수 대표님이신데요. 멋지시죠? 어, 조 대표님은 이제 그 이천팔 년도 삼월에 어, 대한민국의 이제 그 일 인 지에이 용어를 최초로, 어, 도입해서, 어, 사용을 하셨던 분인데, 에, 처음에는 이제, 음, 목회를 꿈꾸고, 어, 신학대학을 다니셨죠. 어, 그러시다가 이제, 에, 뜻한 바가 있어서, 어, 그 이랜드 그룹에 입사를 하셨고, 또 그 후에 또 아이엔지 생명에 입사하셨고, 또 영업도 굉장히 잘하셨어요. 그래서 씨오티까지 이제 하셨고, 이런, 어, 경력, 약력이 있으십니다. 그리고 저희 회사는, 음, 현재 강남, 어, 역삼동의 케이피 빌딩에 위치하고 있거든요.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음, 대표님의 철학인데요. 어, 일 인 지에이는, 음, 재무설계사님들이, 어, 최고의 대우를 받는 것이 이제 우리 대표님의 철학이십니다. 그리고 이제 비전으로는 이제 재무설계사들이 행복해지는 회사, 그리고, 어, 사회와 세계를 바꾸는 회사, 가장 일하기 좋은 회사, 이것을 이제 비전으로 내세우고 있고요. 에, 일 인 지에이 그를 선택하는 어떤 기준인데요. 어, 첫 번째는 씨이오를 포함한, 어, 회사 전체가 백 퍼센트 일 인 지에이에 올인하고 있는가, 이것을 보셔야 되고요. 어, 두 번째 선택 기준은, 에, 관리자가 없지만 관리자가 있는 것보다 이제 교육이나 영업 지원 시스템이, 에, 완벽하게 지원하고 있는가, 이런 걸 보셔야 돼요. 또 세 번째는 일 인 지에이들 간의 그 소통이 원활하여 이제 외롭지 않게 영업할 수 있는가, 이런 거 보셔야 되고요. 네 번째는 대형 지에이이면서, 어, 지사제나 연합형 형태가 아닌 단일 대형 지에이인가, 이런 기준으로, 어, 일 인 지에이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음, 어, 시스템인데요. 제가 이제, 에, 더블유에셋 일 인지를 선택하게 된, 어, 동기가, 이유가 이제 이것입니다. 그래서 얼마만큼 시스템화가 잘 되어 있냐에 따라서, 어, 그 회사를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 일 인지에이만의 이제 차별화인데요. 음, 어, 투명성, 정직성. 요거는 이제 대표님의 어떤 마인드와, 에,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저희 대표님은, 어, 열린 마인드를 가지고 계시고 정말 정직하게 회사를 운영하시고 또 에프씨들이 고객이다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에, 거기에 맞춰서, 어, 회사를 운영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고, 음, 추가 시책을 지급하는데요. 또한, 어, 별도로 수수료 이외에 생명보험과 손해보험의 시책을 따로 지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에, 수수료 부분은 최소한으로 팔십오 퍼센트를 지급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오에이를 따로, 에, 지급하기 때문에 타사의 수수료보다는, 음, 일 점 오 배에서 많게는 이제 두 배까지도 많이, 예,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구조가 그래요. 그렇게 하고, 어, 해촉 후에도 잔여 모집, 그 잔여, 어, 모수를 계속해서 끝까지 지급하는 회사는, 어, 대한민국의, 에, 유일하게 더블유에셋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제 소개 수수료가 또 소개 수수료라는 제도가 있는데요. 이 소개 수수료는, 어, recruiting을 하게 되면 recruiting, 어, 모집이 이, 된 모집인한테 이제 나가는 별도의 그 수수료인데요. 이런 부분도 다른 회사와 차별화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유지율 평가가 없다는 것도, 음, 관심 있게 봐주셔야 됩니다. 다른 회사에서, 어, 환수 구-, 규정에 대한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 환수 부분도, 어, 다른 회사와 달리 저희는 이제 원수사 환수 규정을 그대로 가져오기 때문에 굉장히 그 환수 부분에 있어서도, 어, 에프씨에게 에, 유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타 조직에서, 타 지에이에서는 환수도 이제 별도로, 어, 만들어서 운영을 하기 때문에 에프씨에게 유-, 불리하고 또 이제 회사에게 유리하게끔 환수제도를 만들어서 사용하는데, 저희 회사는 그런 환수제도 또한, 어, 그 원수사 기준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것도 굉장하게, 굉장히 이 차별화된 그런 제도입니다. 사업 설명인데요.
어, 저희 회사는, 어, 역삼동에 있습니다. 그래서 역삼역, 어, 사 번 출구로 나오셔서 약 한 도보로 한 삼, 사 분 거리 이렇게 가시면 그 케이피 빌딩이 있어요. 케이피 빌딩에서, 어, 매주 그 수요일 날, 어, 대표님께서 직접 사업 설명회를, 어, 운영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음, 업무 지원인데요. 이 모바일 지원 시스템이 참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저도 보면, 어, 인트라넷이라는 그 모바일 지원 시스템, 시스템이 있는데, 이, 어, 여기에 들어가면 어떤 그 언제 어디서든지, 에, 모바일을 통해서, 어, 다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메인 화면이 이렇게 돼 있고, 계약 조회라든지 고객 조회, 조회가 가능하고요. 또 현, 에, 급여에 대한, 어, 부분도, 어, 조회가 가능하고, 공지사항이라든지 게시판도, 어, 열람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에, 카카오 아지트라는 게 있어요. 저희 회사 직원들이, 예, 여기에서 이제 그 각종, 어, 궁금한 점이나 정보를 공유하는 공간인데요. 어, 여기에서 이제, 에, 각각 그 궁금한 사항을 이렇게 올리게 되면, 어, 그, 그 거기에 따른 이제 댓글을, 유효한 댓글을 이제 가장 먼저 단 분한테, 에, 천 원을 지급하여서 이렇게, 에, 그 회사 정보를 이렇게 공유하는, 어, 그런 어떤 소통의 장이 되기도 합니다. 또 일 인GA 그 방송 교육인데요. 어, 그 각각의 어떤 회사들의 영업 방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여기 이제, 어, 더블유티비라는 곳에 올려놓으면, 어, 언제 어디서든지 이제 방송을 통하여서, 어, 자기가 부족한 점이나 궁금한 점에 대해서, 어, 영상을 통하여서 이제 반복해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더블유티비도 되어 있고요. 이런 내용들, 궁금한 내용들, 또 이제 상품 교육, 어, 뭐 등등의 이런 내용들을 여기에서 이제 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인옥인데요. 에, 저희가 이제 그 각종 그 전문가들과 함께 이렇게 전문가들을 지원함으로써 뭐 세무사, 노무, 그다음에 변호사, 어, 손해사정 이런 전문가들과 함께 이렇게 조인을 하면서 그 영업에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아, 저희가, 어, 그 판매 가능한 회사들은 이제 생명보험 회사가 이렇게 있고 손해보험 회사가 있고요. 자동차 보험 견적, 비교 견적을 낼 수가 있는데, 어, 거의 뭐 대한민국에 있는 못 파는 회사가 다 없을 정도로 이렇게 다 제휴를 맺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타사에 비해서 자동차 수수료도 굉장히 높죠. 음.
이렇게 하고, 어, 우리 대표님의 에, 그 뉴스 나온 내용인데, 에, 업계에서 굉장히 지금 주목받고 있죠. 그래서 가장 큰 것은 이제 수수료가 많다는 거죠. 어, 왜 그러냐면 이제 중간관리자에 나가는 수수료를, 어, 뺐기 때문에 그만큼 사업비가 적고 또 그것을 이제, 어, 각각의 일 인GA 대표들에게 내려줄 수 있, 있는 게 이제 큰, 예, 어, 차별화된 그런 시스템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제, 어, 유럽과 미국의, 예, 독립, 어, 재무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그 독립법인들의, 예, 대리점들의 이게 실적과 실적 점유율과 또 성장 추이를 좀 나타내고 있는, 어, 그래프인데요. 보시면, 어, 손해보험과 생명보험, 음, 이런 실적 추이가 있고, 또 이렇게 보시면 이제 이 독립재무가 점점, 점점, 점점 이렇게 높아지고 있죠. 독립회사들이. 각 지역의 그 센터 모집인데요. 어, 이 센터 모집은 이제 그 역량 있는 센터장님들을, 어, 모집을 하고 있는데, 에, 저에게 연락 주시면, 음, 제가 더 자세한 부분을 안내를 해드리고요. 또, 어, 이거는 이제 대표님을 직접 면담을 해야 되기 때문에 꼭 저에게 연락 주시면, 어, 저와 함께, 어, 동행해서 사전, 음, 연락을 취해서, 어, 자세한 내용들은 안내를 받으시면 됩니다. 현재 가능 센터 지역은 이렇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그 센터 안내는 약 한 전국적으로 사십여 개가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각각의 센터들이 쭉 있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어, 수수료 부분에 대해서, 어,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